오늘은 내가 퇴사 후에 무자본 창업을 시도를 하면서 겪은 일들을 말해주려고 한다. 나는 다니던 회사의 팀장과 차장이 모두 퇴사를 해서 일은 세 배로 힘들었는데 월급은 그대로였다. 실장이 무조건 돈을 올려준다라는 회유로 수많은 야근과 외근을 해냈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그러던 와중에 창업 열풍이 불었다. 유튜브를 켜면 월 천만 원, 삼 개월 만에 성공, 부업으로 경제적 자유, 이런 영상들이 쏟아졌다. 나에게 창업만이 유일한 출구다 라고 세상이 얘기하는 것 같았다. 더 이상 남 돈 벌어주는 거 그만하고 싶었고 그렇게 나는 퇴사를 했다. 가장 빠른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 여기저기 강의들을 기웃거렸다. 부동산 경매, 애드센스, 제휴마케팅, 블로그, 스마트스토어, 대량 등록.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다고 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희망에 가득 찼다. 그런데 문제는 강의비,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내 월급이 이백만 원인데 이렇게 큰 돈을 한 번에 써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결국 결제를 할 수밖에 없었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시간은 더욱 없었기 때문이었다. 강의가 시작이 되었다. 어떤 게 잘 될지 몰라서 여러 부업을 한 번에 시작을 했다. 나는 결국 스마트 스토어로 방향을 정했다. 처음에는 집에서 시작을 했다. 사업자 등록을 했고 배운 대로 도매국에서 제품을 가져다가 상품을 올리기 시작을 했다. 이게 팔린다고? 팔렸다. 핸드폰 알림이 울렸고 신규 일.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삼만 이천팔백 원짜리 주방용품. 원가 빼고 마진이 만 원. 마진율이 삼십 퍼센트. 됐다. 이대로 하루에 열 개만 팔면 월 삼백이었다. 이제 금방 오백만 원, 천만 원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달에는 훨씬 매출이 높겠지 라고 생각을 했다. 하지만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매출은 있었다. 한 달에 백오십, 순수익 사십, 관리 프로그램 비용, 사무실 비용, 밥값, 집 월세 등 생활비를 제외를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였다. 회사를 다닐 때는 그래도 차곡차곡 쌓이던 통장이 이젠 나가기만 하고 들어오진 않았다. 하지만 포기는 할 수 없었다. 더욱 열심히 하기 위해서 강의를 또 들어야 될 것만 같았다. 고민 끝에 강의를 결제를 추가로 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다. 이번 강의 듣고 안 되면 회사로 돌아간다. 라고 다짐을 했다. 밤낮, 평일, 주말 상관없이 열심히 했다. 드디어 매출이 오르기 시작했다. 월 매출 이천, 순익 한 달에 사백. 회사의 월급을 드디어 넘어서기 시작을 했다. 이때부터는 자신감이 생겼고 위탁 판매에서 중국 사입으로, 중국 사입에서 브랜딩까지 계속해서 시도를 했다. 동대문 시장도 새벽에 가보고 국내 공장에 가서 제품을 직접 가지고 오기도 했다.
이제 뭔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았다. 어떤 날은 하루 매출이 백만 원 넘게 찍히는 날도 생겼다. 그런데 지재권 신고를 당했다. 손이 떨렸다. 이제 조금 돈을 벌어보나 했는데 변호사 상담비와 합의금까지 거의 천만 원이 날아갔다. 그뿐만이 아니다. 꾸준히 나가던 가구 제품도 단종이 되었다. 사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것들도 경쟁자가 계속 들어왔다. 거의 원가로 판매를 하니 내가 금액을 내려도 의미가 없었다. 매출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쉽게 무너지니 모래성을 쌓는다라고 생각을 했다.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피폐해지기 시작을 했다. 눈을 돌렸다. 다른 돈이 된다고 하는 것들을 찾아봤다. 물건을 떼다가 홍대, 종로, 파주, 부평, 디디피 이런 곳들에 가서 플리마켓으로 팔았다. 도배사 월급이 삼에서 사백만 원 정도 된다기에 학원을 다녀서 자격증도 땄다. 근데 이때쯤부터는 야, 너 회사 나가면 지옥이다. 사업 그거 아무나 하냐? 이런 얘기들에 대한 내 자존심 문제였던 것 같다. 한참을 구르고 나니 깨달았다. 회사에서 버는 백만 원과 나와서 버는 백만 원. 이 난이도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것을. 나는 여태까지 경제적으로 자립을 했던 것이 아니었구나. 회사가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 이제 마통으로 카드 맡기도 더 이상은 무리였다. 이, 삼 개월 안에 돈을 벌지 않으면 신용불량자가 될 판이었다. 지금 실패하면 다른 기회는 없을 것 같아서 부모님한테 손 벌리기도 싫었다. 이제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 여기까지가 내가 에어비앤비를 시작하기 전까지 상황이었다.